SUV까지 에어컨 달 수 있는 회사 없습니다. 저희는 SUV까지 에어컨 다 개발해 놨어요. 지금 싼타페 DM 에어컨까지 작업하고 있습니다. 업체 사서 갖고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자, 오마이캠프가 카페를 열은 거 아시죠? 뭐 오마이캠프 카페 가입하셔서 질문이라든가 이런 것들 많이 그쪽에다 공유해 주시면은 거기에다가 저희가 웬만하면 답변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 가지 이벤트라든가 이런 것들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오마이캠프 카페 주소는 댓글이나 영상 설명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카페에 등록하셔서 재미있는 캠핑카 문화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는 거에 동참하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들이 조금 좀 다채로워지고 있어요. 여태까지 자동차만 찍었다 그러면 앞으로는 자동차보다는 캠핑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 패널들을 모시고 뭐 고수들의 캠핑을 엿본다든가 그리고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본다든가 하는 채널을 하나 더 열었습니다. 오마이 캠핑이 있습니다. 오마이캠프는 출고된 차량들의 기록이라고 한다 그러면 오마이 캠핑은 여러분들과 같이 살아가는 세상의 얘기, 캠핑의 얘기들을 실어가는 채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채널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전에 판매했던 스타렉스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조절한 게 지금 가격이 되는데, 캠핑카를 운영하시려고 하는 분들, 근데 캠핑카를 관리할 수 있는 장소들이 부족한 분들은 지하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없는 그런 큰 차량이 아니라 딱 요기반급의 차량으로 운영하신다 그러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풍부한 기능을 가진 그런 차량이 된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도 그만큼 편해요. 운전이 편합니다. 운전이 편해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스타렉스에 비해서 너무너무 편해요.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고 하면. 이 스타리아 라운지는 평소 자가용으로, 그리고 주말이나 이럴 때는 퇴근하면서 캠핑카로, 그러니까 여러 용도로 쓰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이게 축복받은 차량입니다. 비용도 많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스타리아 라운지 뽑으라는 이유가 안에 있는 인테리어를 다 재활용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돈 들어갈 게 없어요. 에어컨을 유지하려다 보니까 배터리를 540A급으로 충분히 갖고 가는 겁니다. 여름이든 겨울이든 걱정이 없어요. 지금 겨울이 돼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이 안에서 캠핑을 하는데 크게 걱정이 없는 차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이 스타리아 라운지는 제가 의자도 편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이 안에서 여기에서 앉아갖고 밖에를 보면서 이렇게 캠핑하는 모습이 오마이 캠핑에서 제가 캠핑하는 영상들 가끔가다 올려드리는데, 그만큼 캠핑하기거나 그만큼 차에서 안락하게 편안하게 쉬시는 게 굉장히 편하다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굉장히라는 표현 말고 어떻게 어메이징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그냥 편해요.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세단 타다가 이 차로 넘어온 다음에 후회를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언제든지 딱 펴놓으면 그 자리가 내 공원이 되는 거고 이 안에가 내 응접실이 되는 겁니다. 라운지입니다. 저는 호텔 라운지에 앉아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현대가 이걸 만들었을 때 왜 라운지라고 지었을까라고 했을 때 그 사람들 머릿속에는 아, 라운지구나. 물론 우린 3, 4열을 뺐지만 3열과 2열을 마주볼 수 있는 라운지, 호텔 라운지 같은 차량으로서 스타리아 라운지라고 이름을 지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만큼의 장점이 있어요. 그만큼의. 제가 그래서 스타리아 라운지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라는 얘기를 계속 드린 거예요. 이왕 여러분들이 사신다 그러면 스타리아 라운지 9인승, 7인승 사지 마십시오. 스타리아 라운지 4륜구동 기능이 좋아요. 요번에 눈 많이 왔을 때 느끼셨잖아요. 4륜구동 좋습니다. 눈 많이 와도 체인 없이 웬만큼 산길을 갈 수가 있어요. 4륜구동 왜 좋다고 얘기하냐면 여러분들이 가는 데가 남들 차가 못 들어가는 데에 들어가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4륜구동이 없으면 그냥 빠집니다. 빠져나오질 못해요. 그래서 4륜구동까지 선택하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4륜구동을 하려고 그러면 밴 차량에, 카고 차량에는 4륜구동 기능이 없어요. 제가 그래서 라운지 9인승 추천드린 겁니다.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이고, 지금 요새 오시는 분들 보면 저하고 옵션을 똑같이 하셨어요. 다 똑같은 옵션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가끔가다 앉아있으면 이거 내 차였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로 제가 타고 있는 차를 지금 카피해 갖고 쓰고 있으니까 그만큼 차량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편하다는 얘기예요. 이 넓은 침상과 이 기능들, 이걸 어디에서 구현합니까? 이런 기능을 가진 차량이 없어요. SUV까지 에어컨 달 수 있는 회사 없습니다. 저희는 SUV까지 에어컨 다 개발해 놨어요. 지금 산타페 DM 에어컨까지 작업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다음 주에 출고될 때 영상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에어컨 기술을 갖고 있는 거, 그 많은 차량들에 다 에어컨 달아줄 수 있는 회사 없습니다. 저희는 할 수 있어요. 그만큼 노력해왔고 그만큼 투자해왔고 기술 투자에 대해서 아끼지 않았습니다. 10개 정도의 취득한 캠핑카 관련된 특허를 취득했어요. 제가 이 특허를 발동하면 우리나라에 캠핑카 만들 수 있는 업체 몇 없어요. 이거 지금 올라오는 기능도 제가 다 특허 등록해 놓은 겁니다. 이런 올라오는 기능부터 접어지는 기능, 펴지는 기능, 이거 제가 다 특허 등록해 놓은 거예요. 제 거 특허를 2개 이상을 침범 안 한 회사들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거를 실력 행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거 도를 좀 넘는다 싶을 때, 그때는 제가 특허권을 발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나 따라하니까. 남들 따라하는 건 쉬워요. 굉장히 쉬워요. 그걸 만들어내는 게 어렵지. 그거를 얌생이처럼 야 저기는 괜찮네 똑같이 따라하고선 저기는 얼마 받으니까 나는 10만 원 싸게, 이런 행동을 하는 업체들 보면 되게 웃겨요. 내구성이 비교가 안 돼요. 저는 얘기하잖아요. 바닥판과 상판의 재질이 똑같다라고. 안 보이는 곳까지 보이는 재질과 똑같은 재질을 썼어요. 내가 보니까 우리는 안 보이는 곳에도 보이는 곳에도 똑같은 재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재질이냐 비싼 재질이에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양쪽으로 앞뒤가 똑같은 목재, BBB 등급이라는 거 아무도 나무에 대해서 얘기 안 하죠.
이걸 쓰면 재료비가 30%가 더 들어가요. 재료비가 30% 더 들어가니까 이걸 안 쓰는 거예요. 이걸 왜 안 쓰겠어요? 비싸니까 안 쓰는 거죠. 비싼 나무에 왜 다른 걸 붙입니까? 왜 플라스틱을 붙입니까? 비싼 나무를 안 쓰니까 플라스틱을 붙이고 다른 재질로 안 보이게 덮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소파, 집에 있는 소파 한번 벗겨보세요. 그 속에 있는 나무가 좋은 거 쓰는 줄 아세요? 좋은 거 안 씁니다. 안에 사포질도 안 돼 있는, 대패질도 안 돼 있는 거친 나무들이 속에 들어가 있어요. 옛날에 소파에서 벌레 나온 거 못 보셨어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대부분 제조업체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는 좋은 재질을 안 써요. 저하고 생각이 달라요. 저는 보이든 안 보이든 똑같은 재질을 씁니다. 저희의 그런 순수한 능력이나 그런 양심, 올곧은 정책들을 업체들은 따라하지 않아요. 왜 그것까지 따라하지 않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걸 따라해야죠. 그거를 따라해야죠. 정말 중요한 거는 그거를 따라해야 되는 게 맞는데 대부분의 제조업체들은 원가 계산하느라고 그거를 따라하지 않아요. 그리고 남들 거 카피했으니까 그 사람들 거보다 싸게 해야 되니까 그 사람들보다 실력은 없지, 그 사람들보다 재질 경쟁력은 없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안 보이는 데서 재료를 싼 걸 써야죠. 어디서 가격 혁신이 나오겠어요, 여러분? 가격 혁신 나올 수가 없어요. 남의 거 카피한 사람들이 어디서 가격 혁신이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업체들 제가 하는 그 행태들 보면 참 너무나 우습고 기가 막혀서 뭐 마치 자기네들이 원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희 지금 구독자가 2만 명이 넘습니다. 2만 한 2천 명 될 거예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저희 5년 전에 올려둔 영상부터 보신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제 영상 보면서 땅을 치면서 후회하시는 고객들 많을 거라고 봅니다. 왠지 아세요? 저희처럼 업그레이드라든가 새로운 제품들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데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만큼 튼튼한 게 만드는 데가 없거든요. 튼튼한 걸 유지하려고 그러면 안 보이는 부분부터 튼튼해야 돼요. 나무가 크게 자라려고 그러면 뿌리부터 깊게 자리 박아야지 나무가 튼튼합니다. 이런 내구성을 유지하려고 그러면 바닥에 있는 것부터 올바른 재료들이 들어가야지 그게 다 융합이 돼서 이런 완성도와 내구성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5년, 10년 후에 뭐 재질 변경 없을 겁니다. 똑같을 겁니다. 여기에서 외관 차이가 크게 나지 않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거기에 오마이캠프의 진심이 들어가 있고 오마이캠프의 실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가끔 가다가 5년 된 차 들어오면 완성도에서 조금 완성도가 떨어져요. 야, 그거 보면 참 우리가 많이 성장했구나. 우리를 찾아오시는 손님들의 수준도 많이 올라가셨구나. 지금 오시는 분들은 제대로 만들어주세요. 튼튼하게 만들어주세요. 아시고 오시는 분들이 요즘은 대부분이에요. 업그레이드 해달라고 한 5년 된 차가 오는 거 보면, 이렇게 보면 우리는 알죠. 손님들은 모르지만 우리는 아, 저땐 저렇게 했네. 야, 저땐 저렇게 했네. 아, 그때는 그랬겠구나. 그때는 그랬겠구나. 그래서 옛날 저희 걸 보면서 제가 비교를 저희 거 제품의 옛날 것과 비교를 합니다.
5년 지나도 표면의 재질의 변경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거 있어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또 지금만큼 좋아져요. 그게 오마이캠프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손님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저희 손님들 업체 사서 갖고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업체가 없어졌대요. 업체 간단히 없어지는 거는 핸드폰 꺼놓으면 없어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 난감하죠. 돈은 돈대로 다 써놨는데 이걸 누군가 고쳐주지 못하고, 여기 가서 얘기해보고 저기 가서 얘기해보고 누가 그걸 고쳐줍니까? AS 하는 거 돈 안 돼요. 나는 그거에 해당 안 되겠지. 그거 믿을 수 없습니다. 수시로 그 업체가 건실한지 여러분들 수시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유튜브 동영상 보면 어디 대박이에요. 야, 이 사장님 굉장합니다. 이런 집 없을 거예요. 막 유튜브 같은데 유료 광고 해갖고서 올라온 데들 그거 지금 있습니까? 그 업체도 지금 그대로 있던가요? 그냥 유행처럼 확 사라졌다가 시장에서 돈 싹 걷어들이고 사라진 업체들 많은 거 안 느껴주세요? 그거 저만 압니까? 아니, 그 몇 년 전만 해도 그 업체가 그냥 온 시장을 다 잡을 것처럼 그렇게 떠들어 놓고 그거에 책임 안 지고 나 몰라라 하는 그 유튜버들은 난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 무책임하게 신규 업체가 일을 가지려면 가격 경쟁력밖에 없어요. 가격을 무조건 싸게 해야 됩니다. 근데 그 가격으로 계속 유지될 것 같아요. 가격 올렸어요. 보니까 오마이캠프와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요. 자기네들이 가격 경쟁력이 없으니까 버티다가 못해. 문을 닫았어요. 그런 인터뷰 하소연하고 싶은 분들 오세요. 제가 인터뷰 해드릴게요. 누가 압니까? 그 차를 제가 고쳐줄지. 진짜 그렇게 억울한 일이 있다. 오세요. 한번 인터뷰 한번 합시다. 여러분들 뭐 믿고 그렇게 하셨는지, 왜 그렇게 당하셨는지 저랑 인터뷰 하시면 제가 올려드릴게요. 인터뷰를. 그런 분들 많아요. 저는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서 이분들이 고개 툭 떨구면서 하는 말이, 그러면 저는 다 다시 해야 되나요? 보니까 제품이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레자들은 다 해졌지. 레자가 뚜껑이에요. 우리는 다 별도로 해놨게 이렇게 해놨는데 이 자체가 뚜껑이니까 레자가 해져갖고 레자를 빼면은 여기 허접한 나무가 나오지. 그걸 제가 어떻게 해드려요? 구조도 다르고. 그분도 고개를 푹 떨구고서 그 표정으로 그냥 걸어가시는 거 보면 전 진짜 가슴이 아파요. 최PD 오마이캠프 카페에서 지금 손님들 요 사연들 혹시나 접수받은 거 있으면 나한테 알려줘요. 내가 그러면 그 접수받은 사연 그분들 얘기들 그쪽에 접수받아보면 되겠다. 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봐드리는 거 이거 얘기해도 되나? 이러다가 차 다 바꿔주는 거 아니야?
몇 분만 하면 되죠. 그러니까 저희 선정해서 여건 되는 대로.
손대다 보면 다 바꿔줄 것 같아서 그 오마이캠프 카페에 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걸 보고 선정을 해서 그 사례들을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시장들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유행처럼 한번 쓱 나타났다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 지금 사업이 이제 24년째예요. 1999년도부터 했으니까 24년째 지금 사업을 하는데 제가 뭐 한두 사람 만나봤겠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여태까지 올곧게 있을 수 있던 거는 제가 정도를 지키고 손님들과의 약속과 기본을 올곧게 지켜왔기 때문에 제가 24년을 버티는 거지. 그 많은 유혹이 없었겠습니까? 야, 저걸 하면은 야, 어떻게 회사에 어떻게 도움이 돼갖고 확 바뀔까? 제가 24년 사업하면서 느낀 거지만 한탕 없습니다. 한탕을 만들어줄 듯이 그 달콤한 유혹들을 제가 그걸 다 빠져나와서 지금 여기까지 성장해갖고 있는 거죠. 세상은 그렇게 한탕이 없어요. 순수하게 우리가 만들어낸 그 기술에 의해서 벌어들인 돈이 난 능력이라고 생각하니까 업체들 없어지는 거 여러분 간단해요. 핸드폰 꺼놓으면 업체가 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연락할 거예요? 우리처럼 이 도심지에 340평 되는 규모의 땅을 갖고 있는 업체가 몇이나 되겠어요?